안녕하세요. 공부엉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어요. 이제 시험이 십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은 일월부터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공부 계획을 같이 세워볼게요. 그 전에 퀴즈 타임! 합격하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강의, 기출, 확장. 강의, 기출, 확장이면 합격이다 라고 제 채널 아트에 써있죠. 맞추신 분들 박수! 그리고 하나 더, 이 과정 속에서 항상 내 옆에 끼고 있는 내 애인이 무엇이어야 한다? 바로 요약노트여야 한다. 이 네 가지를 꼭 지켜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공부 계획이라는 거는 이 세 가지를 언제 배치시킬 거냐, 이 문제를 해결하면 끝입니다. 공부 계획은 이렇게 세우면 끝이에요. 우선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면서 공부할 거잖아요. 강의를 안 보시는 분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저는 안 보는 공부도 해봤지만 보는 게 좋긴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강의를 보면서 공부할 거기 때문에 회사별로 공인중개사 강좌 커리큘럼을 쭉 살펴보면서 계획을 세워볼게요. 자, 시작할게요. 첫 번째 에듀윌입니다. 에듀윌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일월부터 이론이 시작이 되고요. 삼월까지 이론이 진행이 되고요. 오월에는 기출문제 진행되고 칠월부터 쭉 예상문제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정리해보면은 이론, 기출, 확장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기출이 늘어나고 확장이 줄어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박문각입니다. 박문각은 일월부터 이론 강의가 시작되는데 두 번 돌리고요. 이론이 중간에 칠월에 한 번 더 요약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확장 문제입니다. 기출 문제가 없어요. 그 정리해보면은 이론, 확장, 이론 확장, 확장. 그래서 어, 기출이 왜 없는지 조금 아쉽긴 합니다. 박문각 공부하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해커스입니다. 해커스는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론을 세 번 돌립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쭉 확장 문제 풀어요. 여기도 기출문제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론 유월까지 이론이고요. 나머지는 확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출 안 보이고요. 다음에 메가랜드입니다. 메가랜드는 에듀윌과 똑같아요. 일월부터 사월까지 이론 돌리고요. 이때 기출 오, 유월에 기출 돌리고요. 나머지는 확장 문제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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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에듀윌과 마찬가지로 기출이 좀 더 길어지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 메이저 회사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바로 일월에서 사월까지는 이론 강의를 두 번 돌린다. 이거는 그냥 고정 픽스 값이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과정에서 듣고 계시든 일월, 사월은 그냥 이론 강의 듣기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할 게 없겠죠. 그러니까 물론 이 커리큘럼 다 못 따라가시는 분들의 예외 케이스는 있지만 그 부분은 조금 이따 언급드릴게요. 근데 이제 일월, 사월에 들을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그냥 막 들으면 안 됩니다. 퀴즈를 내볼게요. 일월, 사월 진도 맞춰 인강 들을 때 주의사항. 첫 번째, 까먹으니까 뭘 해야 될까요? 바로 중간중간 복습을 해야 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일월부터 시작해서 일찍 시작했다는 안도감이 있겠지만 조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일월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커리큘럼을 순서대로 따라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죠? 매일매일 다른 과목을 공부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늦게 시작하더라도 한 번에 같은 과목 연속으로 공부하는 사람에 비해서 조금 비효율적인 게 사실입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늦게 공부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같은 과목 연속으로 공부하는 것보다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중간 복습이 꼭꼭꼭 필수입니다. 그다음에 또 주의사항 두 번째, 그러니까 내가 사월에 이론 강의를 다 듣고 나서 내 손에 이렇게 쥐어줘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요약노트입니다. 앞에서 저희가 중간 복습 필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중간 복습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은 이 요약노트입니다. 그래서 요약노트를 꼭 갖고 있어야 되고요. 얘는 이때뿐만 아니라 이제 오월 이후로 기출문제 풀면서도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오월부터는 커리큘럼이 회사별로 좀 제각각인데요. 커리큘럼은 참고하시고 개인적인 추천은 무조건 기출만 푸시길 추천드립니다. 커리큘럼에 안 따라가서 찝찝하다 하시면 강의는 듣되 개인적인 공부 시간은 무조건 기출로 채우세요. 근데 만약에 직장인이어서 강의 커리큘럼도 따라가고 기출도 따라가고가 안 될 것 같다. 둘 중에 뭔가를 선택해야 된다 하면 무조건 기출을 푸셔야 됩니다. 왜 풀어야 하는지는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특히 공법 분석 영상에서 기출이 얼마나 어, 연계되어서 나오는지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얼만큼 풀면 좋냐? 단원별 기출 일 회, 회차별 기출 이 회 이런 순서대로 푸시는 게 좋고요. 일 차는 팔 개년, 이 차는 최소 육 개년 이렇게 푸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기출 풀면서 오답할 때 모든 선지를 꼼꼼하게 해야 하는 주의사항이 있고요. 나중에 다시 볼 선지는 따로 꼭 표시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출 오답할 때 어떻게 공부했으면 내가 이 문제를 맞출 수 있었을까? 이런 관점으로 요약노트를 계속 수정해 나가셔야 합니다. 아셨죠? 그리고 구, 시월이 되면요. 확장 공부를 진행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방금 오월에서 팔월까지 기출문제를 푸는 과정이 좀 일찍 끝났다. 그럼 확장 공부를 조금 더 일찍 시작할 수는 있어요. 확장 공부란 일단 무엇이냐? 기출에 나왔던 내용의 전후 내용을 추가 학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에 이렇게 시험 범위예요. 법조, 법조문이 시험 범위예요. 기출이 요 지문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는 시험 공부할 때 요 전후 맥락을 공부해 주시는 게 확장 공부입니다. 시험이 실제로 그렇게 응용돼서 나와요. 그래서 그 방법은 이론 과정에 썼던 기본서 자료 정독하시면서 공부하시거나 특강 자료 모의고사 풀어보는 방법이 일반적입니다. 이 특강 자료는 동형 모의고사라는 과정이랑 백선 과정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 과정이나 요 모의고사 풀어보시거나 기본서 정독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게 확장 공부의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꼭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했던 확장 공부 방법은 오월, 유월에 자세하게 영상으로 공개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 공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영상 요약할게요. 일월부터 공부하시려면요. 일월, 사월에는 이론 강의 커리큘럼에 따라서 이 회독 따라오시고 복습 필수로 해주셔야 되고요. 오월, 팔월에는 기출 삼 회독 하시되 빨리 끝나면 확장 공부를 빨리 넘어가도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구월, 시월에는 아까 말씀드린 확장 공부고 이거는 이제 오, 유월에 나중에 좀 자, 영상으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이제는 이제 시험이 어려워질수록 요 과정이 많이 요구가 될 건데요. 그렇다고 기출을 탄탄하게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기출은 언제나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합니다. 어느 정도 윤곽 잡히셨죠? 근데 사실 사람마다 공부 시간이 턱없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구체적으로 계획을 짜주셨으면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계획을 세워주기보다는 그냥 지속적인 독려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되게 케이스가 다양해서 제 영상으로 완전히 사이다처럼 해결되지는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에게 이메일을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댓글 주셔도 되고요. 제가 당분간은, 당분간은 무료로 어, 상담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무료로 하는 이유가 바빠가지고 아직 여기다가 시간을 많이 못 쏟고 있어가지고 일단 무료로 해드리는 건데요. 언제 종료될지 모르고 그다음에 답변이 조금은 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해주세요. 죄송해요. 이거 거북입니다. 저와 함께 십 개월 동차 합격 꼭 이루어내실 겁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